记得吗？是我得罪谁了吗？这一天竟然每件事情都失算。
오.
어, 마지막에 또 원래 노래인가요?
이게 원래 들어가 있는 거예요? 이게 있는 거예요?
음?
아?
아니죠. 이거 제가 가 저만 가지고 있는 포인트.
아.
뿔뿔뿔.
동기가예요.
오.
중국 노래에서 이렇게 리드미컬한 노래는 처음 들어봐요.
아, 처음 들어요, 진짜.
그러니까요. 되게 좋은데요?
되게 좋은데요?
네, 자주 좀 해주세요. 네.
네.
응? 이거요. 네. <laughs> 자, 이거는 어, 좀 색다른 질문이었습니다. 이 질문 분 정말 칭찬합니다. 무대를 찢어발기는 눈, 빛 보여주세요. 그 눈빛, 정말 찢어버린 눈빛.
보여주세요.
자, 하나, 둘, 셋 외치겠습니다.
보여줘. 보.
자, 하나, 둘, 셋! 어.
어, 카메라 소리가.
느낌이 쭉 찢어.
자, 또 멤버 중에 또 한 명 선택해서 이 멤버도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다.
그래야죠.
그래야죠, 그래야죠, 그래야죠.
아 이미 안 그래도 하려고요.
네. 네. 자, 누구죠?
네.
우리 그- 그럼 이렇게 할까요? 뒤에 가서 안아주 그 사람 딱 안아주는 거예요. 네.
어.
뚜루 뚜 뚜 뚜루
자, 앞에 한번 보세요. 자, 갑니다. 출발! 자. 입이 바짝바짝 마르나 봐요. 자.
한 명만요?
한 명이죠, 한 명.
아 아쉽다.
네. 자, 출발합니다. 어.
아, 아 지우 언니?
자, 보겠습니다.
네. 전해요.
맞아요.
나, 난 시연 언니일 줄 알았어요.
네. 자, 눈빛 보겠습니다. 정말 무대를 다 찢어놓는 눈빛이에요. 준비해 주시고요. 자, 하나, 둘, 셋! 어.
귀여워.
자, 다음 질문 받아볼게요. 다음 질문은 바로 시연입니다. 네.
시연.
나와서 질문을 또 쭉 봐줄까요?
시연. 어, 되게 시연이랑 잘 어울린다, 이 노래. 분위기 있다.
Thank you.
새침한데?
자, 쭉 볼까요?
갑자기 갑자기 ASMR.
네.
오늘 동이 컨디션 최상인 듯?
와우.
맞아요.
맞아요? 너무 좋아.
무대가 아니라 지구도 찢었다.
어, 환경을 보.